여기는 영글로비스 칠 기 모집 포스터 촬영 현장입니다. 여기 영글로비스가 다 모여 있다고 하는데요.
영글로비스에 대해 알아보러 가볼까요?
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혹시 취재팀이신가요?
네, 그런데요.
혹시 영글로비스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가요?
저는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고요.
저희는 영글 취재팀이고요.
영글로비스 블로그에 놀러 오시면 저희가 쓴 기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.
영글만의 매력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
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가족이 될 수 있어요. 세계 최고 물류기업 현대글로비스의 사업장을 방문해 보실 수 있습니다.
혹시 영글로비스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가요?
네, 저희는 아나운서고요. 저희는 이제 사내 방송에 저희 영글로비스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나가기도 하고 또 사내 여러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그냥 기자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역할들이 있어서 잘 어울리면서 생겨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영글로비스에서 취재팀들이 작성한 물류기사나 자유기사들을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카드짓으로 제작하고 혹은 영글로비스의 각종 행사에서 필요한 현수막이나 배너들을 제작합니다. 전국에 다녀가지고 각종 사업장을 다니는데 거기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되게 흥미로운 식사를 할 수 있는 회식 자리를 가집니다.
어, 저는 영글로비스 친구들이 어, 활동하는 재밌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고 편집해서 블로그에 업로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 어, 영글로비스는 상큼한 매력이 있어요. <laughs> 어, 되게 톡톡 튀는 매력의 친구들이 많아서 매 활동을 즐겁게 할 수 있고 그 동기들뿐만이 아니라 선후배들 간의 소통도 되게 잘 돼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?
서류 접수하실 때 물류기업에 실질적인 관심이 있다는 거를 열정적으로 표현하시면 좋고, 실제로 저희도 물류 전공자가 아닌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물류기업에 대한 어떤 열정만 잘 어필해 주시면 그걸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지원서를 작성하거나 또 면접을 볼 때 너무 막 잘 보이려고만 하지 말고 자신의 매력을 그냥 솔직하게 서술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네.
있는 그대로의. 아, 첫 번째는 영글로비스에 대한 열정과 두 번째는 디자인에 대한 애정입니다.
아, 솔직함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영상을 잘하는 건 아닌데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못하는 건 못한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고 어, 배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.
어, 지원할 때 본인의 열정을 가장 잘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
영글의 럭키 세븐 당신을.
당신을 기다립니다.
어서 와요. 영글 칠 기 많이 지원해주세요. <laughs>